히트! 혹시나 붉바리인가 했는데 아, 쏨뱅이입니다.
쏨뱅이 한 상자에 110만 원이에요.
아, 진짜요? 쏨뱅이 파티네요.
야, 쏨뱅이 파티하자.
오,
계속 따라왔어. 아유.
히트! 아, 쳐는데 0. 뭐야? 오, 붉바리다! 붉바리, 붉바리,
북발이다! 북발이다! 자, 붉바리! 붉바리! 나와라.
나와요?
안 나와, 안 나와.
낚시하기는 조금 무리가 좀 있긴 합니다. 여기 랜턴 한 번만 비춰봐 주실래요? 왠지 저기 전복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오이, 큰일 뻔했다.
여기 앞에 있어.
쓸 수 있어?
배도 있네 여기.
조심해, 깊어?
아, 위치가 좀 애매해요.
여기 미끄러워. 여기 미끄럽다, 신발.
들어왔다. 대박 크다.
쳤어?
으아! 땄습니다. 으아! 제 손바닥만 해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우와. 야, 이만해. 와,
전 밥값 다 했습니다.
물었어요. 또 갖다 놓을게요.
볼락. 종류별로. 자, 됐다. 종류별로 갖다 놓을게요. 전반적으로 다 잡아놓고, 그 다음에 놔주더라도 포인트를 일단 본 다음에 하시죠. 일단 두 마리만 더 잡고 끝내겠습니다.
쏨뱅이가 나왔습니다. 아, 얘도 rockfish 계열이라서 우럭, 쏨뱅이, 볼락 얘네들은 환경이 거의 비슷한 데 삽니다. 그래가지고 얘도 바닥 석축 이런 <clears throat> 은신처가 많은 곳을 좋아해서.
그러니까 황 박사,
이 정도면 전복 한 마리에 10만 포인트씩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유, 충분하죠. 이 크기면은 이게 지금, 야, 이게 자연산이만한 걸 언제 먹어봐.
아, 그쵸.
야, 우리나라에서 황 박사니까 내가 이거 먹어보는 거지. 야, 옛날에 군대에 있을 때 이렇게 들어갈 때 항상 부르는 노래가 있었어.
네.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laughs> 군대 생활을 좀 하셨나 봐요?
아, 저는
이런 노래를 또 기억하시네.
돌아서는 너를 보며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슬퍼하기엔 짧았던
제가 오늘 개인적인 사정으로 좀 일찍 나가야 돼서 제가 어젯밤에 형님께 큰 도움은 못 드리지만 좀 도움을 드리고자 밤에 나가가지고 뭐 해루질도 하고 형님 야간에 락피쉬 낚시도 좀 하면서 운이 좋게도 밤에 해루질에 그 엄청 큰 자연산 전복을 좀 딸 수 있었어요. 그나마 제가 이제 좀 부담을 좀 덜고 가는 것 같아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고, 동직이 형님이 그걸로 좀 힘을 얻어서 오늘 화이팅 할 수 있겠습니다. 화이팅!
잘 지내 인사를 보낼게.
다 나오는 포인트.
내리시고요. 22m.
무조건 잡아 포인트.
자, 한 마리만 물어주라.
근데 여가 저기 밑에 바닥에 그냥 모래 같아. 평평하게.
아니. 여기가 여가 큰 연데 수심이 갑자기 24에서 21에서 27, 28 갑자기 떨어져 버려.
어. 이거 째는데?
오, 치는데, 오, 오,
다섯 바퀴 불었어.
다섯 바퀴.
예.
이리 가져와 봐요. 이 비싼 거 하나 해줘야죠, 그만. 바닥 찍고 다섯 번 감고 찍고 계속 릴링 해줘야 돼요.
어.
제발, 제발.
제발. 다른 어종일 바라면서.
폭발이다! 폭발이다! 폭발이다!
사이즈 괜찮다!
에이씨, 열기, 열기. 열기.
붉바리 아니야?
열기. 아.
열받았다! <laughs>
와, 열기 씨알 좋은데?
아니, 붉바리 같이 생겼지, 왜?
예, 나 북발인 줄 알았어.
난 이거 아유, 열개.
오, 좋은 고기 올랐네. 이야.
아니, 붉바리 같아요. 생긴 게 어째 똑같이. 야, 이런 배신감이
오.
안타깝습니다. 그냥 붉바리인 줄 알았습니다. 째고 하겠어요. 이거 열기가 되게 되게 커요.
와, 열기 씨, 와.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아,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다시 해보겠습니다. 넣어놔야 될 것 같아, 이거. 고마워, 널 사랑하오. 바닷가에서 동요를 찍을 때 사는 어릴 적 내 그래? 야, 그럼 기대가 된다. 너 깨는 것도 같은데?
와!
우와!
붉바리, 붉바리! 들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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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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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북발이! 빨리, 잠깐, 기다려, 두 번, 두 번.
들채, 들채!
잠깐, 두 번, 두 번.
와. 에이, 뭐 한다냐?
내가 할게. 아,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너. 야! 야, 장부장! 야!
괭이 크다.
야, 이거 뭐야, 북발이.
붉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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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채, 들채!
빨리 좀 빨리 두 마리 무조건 튀어, 무조건.
실패, 이거 쳐. 야, 잠깐만.
와. 우와. 이거 뭔 일이래?
내가 사고 칠 줄 알았어, 내가. 얘 사고 칠 줄 알았어, 내가. 야.
형님 빨리 하세요. 형님 하세요. 형님이 하셔야 돼.
그러니까, 야, 오늘 좋아라.
여기다 여기.
빨리 넣어.
빨리 너, 내가 자랑할 때가 아니다, 지금. 야, 근데, 야, 전 PD, 너 저거로 잡았다 대단한 거야. 저 두 번 동안 내가 60, 야, 저 캐스팅대로 60g대로 저거서 끌어올려갖고, 야, 손맛은 네가 제일 많이 본 거야, 제대로. 아, 나도 저런 손맛 보고 싶다. 갑자기 왕 짜증나기 시작한다. 야, 장부장 아까 북 얘기해주지 말걸. 북 얘기해갖고 지금, 아, 손으로 북침이 들어갔어. 북발이잖아. 야, 씨. 야, 니네가 부부 두 명 다 잡은 것 같아, 내 생각엔. 애가 남편이 치고 올라가니까 와이프가 옆에 이런 두 개 다 부른 거지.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이때 한 대 딱 물어주면, 어? 이 자연이 정말 유럽으로 변할 텐데, 어? 대도 이거 완전히 그 문어 때 갖고 정말 타이라바 때도 아니고 완전 잡아보겠다고. 짱피해! 몰라. 북바리게 기도하자 우리.
제발, 제발.
제발. 같아. 어우, 깬다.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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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터 조준하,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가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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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아. 잠깐, 잠깐. 깬다. 참돔 같다.
그대로 가면, 그대로 가면.
야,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좋다.
어우, 어우, 아주 깨. 참돔 맞아.
올라왔다, 서클이 올라왔다, 서클이 올라왔다.
잠깐만.
참돔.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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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빨리, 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집어요, 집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자, 일단은 대상어 중에 참돔이 올라왔어요. 대상어 중에 바뀐 거야. 잠깐만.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야, 사이즈 되네요.
내려놔.
아, 나는 뭐예요?
대상어 중으로 바뀌었어, 이제 바로. 자, 일단은 오늘 저기 많은 시간을 투자했는데 참돔을 걸어 올렸습니다. 어이구,
장피행!
아, 참돔 같기도 하고 계속 치는데 이거. 아, 제발 붉바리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입질이, 아, 쏨뱅이는 아닌 것 같은데 다 왔어. 붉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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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바리!
붉바리, 붉바리. 오! 열기, 열기.
붉바! 열기인데?
아, 왜 헌장아 저리 물어?
아씨!
오, 이런 거에 다 올라온대. 환장. 열기, 열기.
아니,
일곱 매.
이 세상에 듣다 보다 못해 이상한 고기도 나오고. 나 왜 이상한 거만. 야, 이상한 거. 이게 저 보더라, 이거? 아휴, 정말 우울하다.
올리세요, 올려.
아, 오늘 아주 그냥, 야, 쏨뱅이 파티하자.
쏨뱅이 파티네요.
아, 야, 이 열기 이렇게 큰 게 이게 황열기라고 그래서 잡기 되게 쉽지 않은데 나한테 두 마리만 지금. 이거 정말 비싼 고기인데 <laughs> 이게 붉바리 완전히 밀리네. 야, 다시. 아, 이게 박스가 넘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얘 들어갈 데가 없어. 야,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생겼는데 올라올 때 입이 땡그란 게 올라오더라고.
아, 씨. 순간 무지하게 흥분했는데.
아,
아, 기분이 좋다고 그래야 되는데 붉바리다 그랬는데.
오!
걸려서 누구? 어? 누구야? 송어? 쟤 또 사고 칠 것 같다 왠지.
나왔다, 쏨뱅이.
야, 붉바리!
북발이네?
붉바리!
북발이네?
야, 사진 찍어줘.
찍고 있어요. 야, 붉바리.
야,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야, 재밌다, 재밌어 오늘. 정말 어이가 없네다 정말 오늘.
진짜 재밌다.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야, 뭔가 터질 것 같아. 너무 그 정적이 흐르고 있다. 어?
이어동 지나갑니다.
자, 정신 바짝 차리시고.
오!
어, 좋아.
오! 참돔, 참돔.
야, 참돔 같아. 좋아, 좋아, 좋아. 또 첫, 아, 이게 또 광어 잡으면 돼, 씨. 아니, 제가 이상한 짓 할 것 같아. 야, 은근해 고서 저런다니까, 한 번씩. 어, 조심해. 예, 발전, 이제 큰일 났다.
계속 그대로 가봐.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아니, 야, 터지지 말게 조심해봐. 끌고 가는 것 같은데?
이야, 씨알 좋은데?
야, 이것도 씨, 1m 나오는 거 아니니?
그대로, 그대로 가마, 계속 그대로 가마.
채지 마. 채면 터진다.
오!
뭐야?
부시리, 부시리, 우와!
야, 오늘 잡을 거 다 잡았다.
우와, 씨, 미쳤다, 야. 뭔 일이야, 오늘?
장부장, 화이팅!
오늘 뭔 일이야, 오늘?
야, 우리 사촌 동생. 야, 이제 광어.
오늘 뭔 일이야? 어?
야, 미쳤. 야, 두 바켓을 어저께 오늘 두 바켓을.
그래갖고 우리가 진짜 잡으면 거의 막 30분, 40분씩 한 마리, 한 마리 가지고.
자, 은근의 고수답게 잘했어요, 제가. 아, 한참 저기 조용히 뒤에 숨어갖고 발가락에 껴놓고 뭘 하더니, 야, 제발 좀 북발이어라. 아, 또 힘 안 써. 아, 아니, 크지가 않다고. 쏨뱅이 같은데?
어우, 또 쏨뱅이 아니면 열기 아니면 뭐 그런 거 아니면 뭐 하여튼 그런 쪽이야.
좀 지긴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붉바리는 아니야. 아, 아니야.
그건 아니야?
붉바리, 붉바리.
붉바리다! 붉바리다! <laughs> 붉바리다! 아, 잡았다. 좀 작긴 하지만 붉바리다. 아, 여러분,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뭐 사이즈는 작지만 어쨌든 간에 아, 대상어종이 붉바리 잡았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 어려운 조건에 수온도 안 맞고 정말 여기 어려운 조건인데 오늘 어쨌든 그 사이즈는 조금 마음엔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대상어종이 나와서 좀 기쁩니다.
일단 성공하셨네요.
오늘 그나저나 뭐 고생들 많이 하셨고 진짜 오늘 이겁니다, 이거. 다양한 어종이 나와가지고 저 역시도 좋고 우리 또 그 배우님도 원하는 고기를 잡아가지고 저 역시 마음이 좋고 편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그나저나 오늘. 이런 또 좋은 인연, 다음에 또 좋은 인연 되도록 가끔 한 번씩 전화 한 번씩 하세요.
아, 좋습니다. 그리고 저기 더불어 얘기하자면 오늘 선장님이 굉장히 뭐 어저께도 그렇고 조건도 안 좋고 좀 물때도 여러 가지 아직 시기적으로 안 좋은데 좋은 포인트 가갖고 우리가 좋은 성과가 그다음에 좋은 조과를 내서 여러 어종이 나와서 정말 우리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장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제대로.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예. <laughs>
복 받으세요.
예, 신기감은 있어요. 끝내줘요. 한번 가보세요.
아, 안도 저쪽에 가서 거기 꼭 들렸다가, 응? 거기 안 가고 가면 꼭 후회할 테니, 안도의 그 선물이니 꼭 들렸다 가보세요.
아유, 연락 한번 올게요. 예, 연락 한번 드릴게요.
I see trees of green, red roses too.
막 있는데 아니.
예, 매운탕이거든요.
I see them bloom for me and you. And I think.